어, 우리가 계속해서 시편 말씀 읽고 있는데요. 어느덧 육십 편까지 저희들이 저와 함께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어, 시편은 우리가 알고 있듯이 또 읽으면 알 수 있듯이 시편 위에 보면 소제목들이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오늘 육십 편 위에 소제목을 보게 되면 어, 자세하게 이 소제목들을 좀 기록해 놓는 것을 봅니다. 어, 다윗이 교훈하기 위하여 지은 믹담이고 인도자를 따라 수산 에돗에 맞춘 노래. 다윗이 아람 나하라임과 아람 소바와 싸우는 중에 요압이 돌아와 에돔을 소금 골짜기에서 쳐서 만 이천 명을 죽인 때라고, 어, 이 시가 어떠한 시이고 어떤 상황에서 불려지게 되고 또 어떻게 불려지며 또 어떠한 배경에서 이렇게 이 어, 육십 편 이 시가 쓰여지게 되었는지 어, 정확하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어, 다윗을, 다윗이 지은 시, 어, 교훈, 교훈하기 위해서 지은 믹담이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저랑 몇 번 계속해서 말씀 나눴던 것처럼 믹담은 아주 중요한 시다. 아, 돌에 새길 만큼 아주 중요한 아, 교훈이 있는 시다라고 이야기를 했지요. 그리고 두 번째로 보게 된, 두 번째로 보면 인도자를 따라 수산 에돗에 맞춘 노래, 아, 에두, 수산 에둣이죠. 어, 이게 무엇이냐면 이 수다, 수산 에둣이 의미한 바는 아, 정확히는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어, 음악적인 용어로 보게 되자면 수산은 백합이라, 백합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에둣은 증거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어, 이 두 가지 용어로 이렇게 붙여서 사용, 해석을 해본다면 어, 수산 에둣은 백합화의 증거라고 하는데, 한마디로 말하면 어, 이때 당시에 아름다움을 음률에 맞춘 노래라고 합니다. 즉 하나님을 향해서 어, 최대한 아름답고 복되게 또 하나님을 향해서 이렇게 고백하며 부르는 시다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또 이 시의 배경에 대해서는 아람 나하라임과 아람 소바와 싸운 중에 요압이 돌아와 에돔을 소금 골짜기에서 쳐서 만 이천 명을 죽인 때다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아람 나하라임은 아람 땅에, 아람에 속한 땅이죠. 유프라테스 강과 티그리스 강 유역에 있는 땅입니다. 메소포타 지역을 가리키는 곳입니다. 어, 오늘 이 시가 쓰여지게 된 배경은 사무엘하 팔 장을 보게 되면 어, 사무엘하 팔 장과 역대상 팔 장에 나와 있는 내용들이 이 오늘 이 시의 배경이 됩니다. 다윗이 아람 소바 등 북방 지역을 정벌하고 또 소금 골짜기를, 소금 골짜기에서 에돔이, 에돔을 쳐서 죽인 사건, 그 사건이 이 사무엘하 팔 장과 역대상 십팔 장에 보게 되면 이 내용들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 이 사건을 배경으로 하고 있는데, 오늘의 이 육십 편은 어, 그 이 큰 승리를 이루기 만 이천 명을 죽이고 이러한 어, 대승을 거두기 이전에 어, 다윗과 이스라엘에게 어, 고, 이렇게 어려운 상황이 있었습니다. 큰 위기가 있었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을 향해서 바, 다우, 다윗이 하나님을 향해서 부른 이 시가 오늘의 고백입니다. 그런데 이때 당시에 큰 승리를 얻기 전에 큰 위기를 한번 겪었을 때 얼마만큼 큰 위기였는지 일 절에 보게 되면 다윗이 아주 급박하게 하나님을 향해서 이렇게 부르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일 절에 보게 되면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버려 흩으셨고 분노하셨사오나 지금은 우리를 회복시키소서라고 나옵니다. 일 절에서 네 가지로 하나님을 향해서 고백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이 버리셨습니다. 흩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분노하셨습니다. 그런 하나님 우리를 회복시켜 주십시오 라고 다윗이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이 다윗이 왜 이렇게 얘기를 했냐면, 이처럼 현재 이스라엘과 다시 다윗 앞에 다가온 이러한 큰 위기는 어, 이스라엘의 죄 때문이다라고 다윗은 생각을 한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서 분노하셨습니다. 우리를 회복시켜 주십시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어, 그 분노가 얼마나 컸는지 지진으로 온 땅을 갈라놓을 만큼 분노하셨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흩으셨습니다. 흩어버리셨습니다. 흩으셨다고 할 만큼 이런 큰 하나님을 향해 죄를 저질렀다라고 다윗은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절부터 보게 되면 이렇게 나옵니다. 주께서 땅을 진동시키사 갈라지게 하셨사오니 그 틈을 기우소서 땅이 흔들림이니이다. 주께서 주의 백성에게 어려움을 보이시고 비틀거리게 하는 포도주를 우리에게 마시게 하셨나이다. 그러면서 사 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주를 경외하는 자에게 깃발을 주시고 진리를 위해, 진리를 위하여 달게 하셨나이다. 어, 이 절부터 사 절까지를 보게 되면 다윗이 하나님을 향해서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그러한 갈라진 틈, 어, 지금 이러한 큰 위기를 하나님께서 메꿔주지 않으면 어, 이스라엘에게는요 승리가 없고 이스라엘에게는 음, 회복이 없습니다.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없습니다 라고 다윗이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또 이 절과 삼 절을 보게 되면 어, 오늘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들의 모습을 조금 바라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들이 살아가는 삶 가운데에서도 어, 때때로는 우리가 잘 되고 때 승리를 맛보고 기쁨을 느끼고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십니다. 여기까지 인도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라고 우리가 감사하며 고백하지만 또 때때로는 우리는 커다란 위기를 맞이하기도 합니다. 어려움을 겪기도 합니다.
우리가 감당하기 어려울 만큼 커다란 일들이 우리들에게 때로는 다가오기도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라는 것입니다. 오늘 일 절부터 삼 절, 사 절까지를 보게 되면 다윗이 어떠한지를 우리는 알게 됩니다. 어, 그러, 이러한 커다란 위기가 왔을 때 다윗은 외부로 그러한 원인을 찾아내지 않았습니다. 외부로부터 그러한 원인이 우리들에게 있습니다. 나에게 있습니다. 라고 말하지 않고요. 하나님, 나에게 있습니다. 우리에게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겨 주십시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자기 자신을 또 그리고 이스라엘을 돌아보면서 하나님을 향해 이렇게 기대합니다. 사 절과 오 절을 한번 보실까요? 주를 경외하는 자에게 깃발을 주시고 진리를 위하여 달게 하셨나이다. 주께서 사랑하시는 자를 건지시기 위하여 주의 오른손으로 구원하시고 응답하소서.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다윗의 모습이 보이죠. 그런데 오 절 말씀을 우리가 읽다 보면 우리들의 기도하는 모습이 마치 오 절과 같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서 기도하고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서 간구할 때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하나님의 손으로 나를 구원해 주십시오. 이런 환경에서 나를 벗어날 수 있도록, 넘어갈 수 있도록 나와 동행해 주십시오라고 우리가 기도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서 기도할 때 어떤 마음을 가지고 고백을 해야 될까요? 그리고 우리들이 우리들에게 커다란 어떤 어려움들이나 고난이나 슬픔이나 환경들이 우리들에게 다가올 때 우리는 하나님을 향해서 나를 잠깐 멈추고 외부에서 찾는 것이, 원인을 찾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서부터 하나님 나를 돌보시고 내 안에서부터 나를 변화시키시고 나를 구원해 주십시오라고 다윗이 고백했던 것처럼 오늘 우리도 고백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사 절부터 오 절까지 우리가 주를 경외하는 자에게 깃발을 주시고 우리가 사 절부터 오 절까지 읽었잖아요. 이 말씀을 새 번역 성경에서는 이렇게 번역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활을 쏘는 자들에게서 피하여 도망치도록 깃발을 세워서 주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을 인도해 주십시오. 주님의 오른손을 내미셔서 주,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사람을 구원하여 주십시오. 우리에게 응답하여 주십시오. 라고 새 번역에서는 조금 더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어, 이렇게 다윗은 고백을 합니다. 어려움이 있을 때 우리는 하나님을 향해서 세밀하게, 자세하게, 그리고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고 의지하면서 하나님 앞에 고백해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려움이 다가올 때 때로는 하나님 앞에 이러, 이와 같이 고백을 하지 못하죠. 하나님 아시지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고만 끝난 경우도 간혹 있다는 것을 봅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활을 쏘는 자들로부터 또 자신들에게 이렇게 어려움을 줄 수 있는 환경들로부터 건짐을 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그 손으로 붙들어 달라고 세밀하게 기도하는 것을 봅니다. 하나님의 개입하심을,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나의 삶 속에 환경 가운데에 임재하셔서 주관하여 주시기를 다윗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들의 삶 속에서 우리들의 환경과 우리들의 모든 생활 가운데 주체자가, 주관하는 자가 나인지 아니면 하나님인지를 우리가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서 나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라고 우리가 고백을 하지만 얼마만큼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모든 것을 다 맡겨드렸는지, 또 하나님 앞에 이끌어 달라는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나의 삶에 온전히 개입하셔서 나의 모든 것을 주관해 달라고 우리가 고백했는지 오늘 아침 한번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육 절과 팔 절 가운데서 다윗은 또 이렇게 고백을 하지요. 하나님, 하나님이 그의 거룩하심으로 말씀하시되 내가 뛰놀리라. 내가 세겜을 나누며 숙곳 골짜기를 측량하리라. 길르앗이 내 것이요 므낫세도 내 것이며 에브라임은 내 머리의 투구요 유다는 나의 규이며 라고 이렇게 말하고, 팔 절에서는 모압은 나의 목욕통이라. 에돔에는 나의 신발을 던지리라. 블레셋아 나로 말미암아 외치라. 어, 하나님께서 다윗이 고백하는 가운데 육 절과 팔 절 가운데 이렇게 나에게 확신과 응답을 외면하지 않으셨습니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오늘 이 육 절에 보게 되면 하나님이 그의 거룩하심으로 말씀하시되 라고 하는 이 부분을 우리는 주목해서 봐야 합니다. 이 하나님이 그의 거룩하심으로 말씀하신다라고 하는 표현이 영어 성경에서는, 영어 성경과 새번역 성경에서는 하나님께서 성소에서 말씀하신다라고 이렇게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한마디로 말하게 되면 하나님의 위엄과 하나님께서 전능하심으로 하나님께서 응답하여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실 때, 그냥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나타내 주실 때 그냥 우리들의 마음과 우리들이 기도함으로 인해서 그냥 하나님께서 해주시겠지 막연한 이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응답과 하나님의 나타나심은 정확하게, 그리고 하나님의 위엄 가운데 나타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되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응답하셨다고 합니다. 내가 뛰놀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육 절에 보게 되면 내가 뛰놀리라, 내가 세겜을 나누며 라고 말하면 돼, 내가 뛰놀리라 라고 하는 것은 어, 에을로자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이 뛰논다 라고 하는 이 말은 기뻐하다, 펄쩍펄쩍 뛰다 라고 하는 그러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 이 말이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응답하셨는데 어, 나에게 고백했니? 내가 기뻐 너의, 나에게 고백했, 나에게 부탁했으니까 내가 너의 기도를 들어줄 거야 하고 하나님께서 나를 하나님을 의지하는 백성을 향해서 기뻐하시고 즐거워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기쁨을 주체하지 못하고 어, 펄쩍펄쩍 뛸 만큼 하나님께서 다윗의 기도에 반응하셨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에, 우리의 고백과 우리의 간구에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반응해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들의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기쁨으로 우리들의 삶 속에서 나타내 주신다면 우리들의 삶이 얼마나 행복하고 너무나 기대가 되겠습니까? 이 펄쩍펄쩍 뛴, 어, 내가 뛰놀리라라고 하는 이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내가 다윗 너를 도와줄게, 이스라엘을 내가 붙들고 내가 이스라엘을 지켜줄게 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내가 너희들의 삶 속에서 너희들의 기도 가운데 내가 뛰놀 것이야 라고 하나님, 하나는, 하는 하나님의 그러한 음성과 응답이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구 절부터 십이 절까지는 이제 마지막 하나님을 향해서 호소하면서 다윗이 결단하는 것을 보지요. 하나님께서 이제 다윗에게 내가 반응해 줄 거야. 내가 너의 그 응답에, 내 너의 부르짖음에 내가 어, 기뻐 뛰어서 내가 그만큼 내가 기쁨으로 내가 너에게 응답해 줄 거야 라고 하면서 육, 어, 육 절부터 팔 절까지를 그렇게 말씀을 하시고 구 절부터 이제 십이 절까지 다윗이 그럽니다. 그 응답하시는 가운데에 구 절에 보면 누가 나를 이끌어 견고한 성에 들이며 누가 나를 에돔에 인도할까라고 합니다. 누가 우리를 하나님께서, 누가 우리를 어려운 환경과 우리들의 모든 상황 가운데에서 한 걸음 앞으로 인도해 주겠습니까? 우리들의 상황, 우리들의 어떤 생활적인 물질적인 것일까요? 사회적인 어떠한 지위일까요? 나를 이끌어가고 나를 한 걸음 앞으로 인도해 주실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심을 우리는 믿고 고백하는 오늘 아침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육십 편의 이 시가 쓰여진 배경 가운데 큰 승리가 있기 전에 큰 어려움이 왔었던 그런 상황 가운데 다윗이 고백했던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어려움이 있을 때 하나님을 향해서 고백했고 또 하나님은 그 고백 가운데 반응을 하셨고, 그러면서 이제 다윗이 누가 나를 이끌어 견고한 그 성들에 들이시고 누가 나를 에돔에 인도할까? 누가 나를 그 에돔이라고 하는 곳으로 그들로부터 나를 승리하게 할까? 하나님 한 분뿐이시다라고 하는 믿음의 고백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말씀을 마지막을 보게 되면 이렇게 쓰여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를 도와 대적을 치게 하소서. 사람의 구원은 헛됨이니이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용감하게 행하리니 그는 우리의 대적을 밟으실 이심이로다. 아멘. 우리들의 환경과 우리들의 삶 속에서 우리를 두렵게 하고 우리를 때로는 주저주저하게 하고 우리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어떠한 환경들이나 세력들이나 그러한 질병들이나 조건들이 있는지 한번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서 믿음으로 고백하십시오. 다윗이 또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향해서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우리를 회복시키시고 하나님의 손으로 나를 붙들어 주십시오. 긍휼히 여겨 주십시오 라고 기도하게 될 때, 믿음으로 고백하게 될 때 하나님은 우리를, 우리의 기도를 기쁨으로 들으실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나서 오늘 십이 절의 말씀과 같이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십이 절에 보게 되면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도 참 중요하지만 이 말씀 십이 절에 용감하게 행하리니 라고 하는 이 말씀 우리가 좀 주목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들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향해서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함께해 주세요 라고 말만 하고 우리가 그냥 하나님, 하나님에게 맡기고 끝나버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들의 삶 속에서 때로는 최선을 다해서 세상 사람들이 보았을 때는 때로는 침이, 어, 치열할 정도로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 의지하면서 우리들에게 맡겨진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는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그 자리가 어떤 자리일지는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맡겨주신 각자 각자의 자리가 다르겠지요. 이 자리에 서 있는 저나 담임 목사님, 목회자들에게는 교회의 자리겠고, 어, 성도님들의 삶의 환경 터전에서는 각자의 직장이 될 수도 있고 가정이 될 수도 있고 학교가 될 수도 있고 어느 곳이 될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 모든 곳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용감하게 믿는 자들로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행하는 우리들의 삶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해서 담대하게 믿음으로 맡기고 기도하고 하나님의 응답하심을 기대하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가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해 주시는, 하나님께서 나와 기쁨으로 동행해 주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